아, 왜 그래 도대체 왜?
와,
와, 차 뭐야? 무슨 일이고? 드디어 우리 일어났습니다. 일로 가야 되나?
It's great to see you.
도착했습니다.
<laughs>
대박이지. 이게 그거.
나 쓰러질 것 같아. 레고.
하나, 돈까스 하나, 스테이크 하나. 어떻게 시킬까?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나한테 가져. 괜찮아? 파스타 이렇게 올릴까?
그럴까요, 그럼?
얘를 뺄까? 얘를 뺄까? 요거
우와, 파스타. 근데 음식이 진짜 빨리 나온다.
김치도 파네?
이 한국 아니랄까봐.
그니까.
와.
그러니까 우리가 웨이터가 되겠는데?
고마워요.
시킬까요? 시키고 올까?
아니, 엄청 작아 보였는데 엄청 좀 크네?
진짜 딱 크리스피래. 안 붙지 그거는 당연히. 아니 시작. 주장이야 주장.
헉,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세 마리 분양할게요. 또. 니 오늘 내 머리도 때리고 난리다. 어?
그래서 계속 만지고.
아니, 일을 만드시네. <laughs>
그냥 다 하고 히팅해라 해서 그거 하길래 지우.
근데 카페에서 존나 못한 거야, 나.
니 개뭐하잖아. <laughs> 야, 소희야, 이제 네가 나를 범접할 수 없다. 아니,
해가지고 일단 하나 시키고 일단 컵이 두 개라서 또 시키자.
소희 또 현기증 난대.
너무 돈 떨어져.
안 눌렀어? 아니, 내가 깜빡하고 신발 사진 동영상 찍으라고 핸드폰을 줬어. 빨간 거 누르라고. 아니, 엄마하고 내가 사진 찍으라고 엄마
됐다.
아니 다 이유가 있다. 이유 설명 안 줬나 아직?
해줬다.
해줬는데 더 화가 났다.
근데 더 화가 났어. 더 주체할 수 없어. 맛있어. 맛있어. 어때? 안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미연이랑 좀 집게.
니도 아니? 소희 말하는 거 아니야?
먹어. 5만 원 지금 진짜. 아,
아니 AD, ODB인가 뭐 이런 건 아닌가 이런 건 아닌데.
지금 나오고 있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나 소리 들림?
치즈야.
응? 아니 뭐 있다.
아니, 그냥 반죽이 겁나 쫀득한 거.
원래 완전 이게 칼질하면 크로플이 납작해지던데. 내 잘못 샀나?
이건 갓.
귀여운 거 진짜 강아지가 귀엽지 않나?
맞아.
야, 근데 진짜 고양이가 매력 있다니까?
그건 인정.
막 뭔가 날 뭔가 애교를 부리는데 만지면 도망가.
맞아, 완전.
밀당.
고양이의 손이 너무 귀여워.
옛날 수업이었어. 응, 잘 보여. 그 이름 뭐지? 그 안 달라. 그래서 여기 우식인가?
저 가방 선생님이었는데.
아니, 남자.
어, 남자.
머리 약간 안경 끼고 남자.
어, 쌤. 어? 어, 안 좋아.
어, 아, 얼마 달라 말고.
얼굴 아니야?
그런 걸로 때린 것 같은데.
그래?
근데 내 기억 잘못됐다.
맞.
니 몸. 여보.
수진이 개 싸가지 닭살이잖아.
누구?
수진이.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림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너무 귀엽다. 너네한테 한 거야. 너네한테 한 거라고.
우유수유. 난 동영상이라서 브이로그 영상.
귀엽다. 이거 한번 보여줘.
그니까.
꽂은 거 같은데?
왜 자연스럽지 못해?
근데 너네 내 폰으로 사진 찍은 거 되게 싫어하면서 잘 찍네 오늘은.
어플이잖아.
화면이 왜 이렇게 어두워? 내 거, 나 눈이 안 눈 때문에. 여기 나한테로 와. 알고 보니까 귀에 노랗게 막 이렇게 나온 거야.
좀 밟아야 좀 밟지 않아? 다 이렇게 안 돼? 어, 진짜 치즈 케이크 맛이야.
뭐예요? 설마.
완전 행복하다는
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까 그 중간에서 뭐, 그 가지고 화사랑 옛날에 크러쉬.
놓고. 요즘 발라도 발라도 좀 많이 덜 타? 나 진짜 심하거든. 바로 왔는데.
어, 나 그래서 그거 잘 찍은 것 같던데. 아, 아이스크림 먹을까? 그럼 스트로베리 한 개랑.
반반 해야겠지.
응. 짠! 이렇게 해놓으니까 맥주를 못 마셔.
어, 맞네. 이거 마셔. 이거 마시고.
지금이야. 찰칵.
아, 코봉이처럼 나왔어.
예뻐, 예뻐. 오늘 밥 먹고 솔직히 잘했다.
가자. 자, 갑니다. 이거 어떻게 찍을 수가 없는 여긴 또 너무 밝네.
맞지?
응, 그래서 어둡게 하면 돼.
네. 와우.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찌 양차.
음. 정신이 안 따뜻하다.
응?
안 따뜻하다.
우리가 양파 좀 망했는데? 맛있어. 도와줄까?
이건 어때?
맛있어. 딱 피자마.
어. 아. 이게 먹는 이거구나.
이거.
응.
양파 맞아. 콜라겐. 아니, 아니,
원래
한 달에 7만 원.
짜잔. 근데 넌 진짜
나 머리 이렇게 먼저 많이 길렀다. 진짜 지저분하지?
빨리 좀 잘라해.
자르길 잘했지?
아주머니 실수하시네.
책 있었어, 아까. 유리마.
아, 그냥 뭐 애교 앙탈인 줄 알았다.
아니, 뭐하냐?
이렇게 하던데.
아, 사장님 그렇게 안 했다.
진짜.
다시 지지직거리는 거 해봐. <laughs> 다른 좀더 양식도 좋지 않을까, 태연이? 태연이, 아, 그럼 이상하게 얼굴 말라고. <laughs> 오, 좀 때깔 괜찮네. 아, 참기름?
먹고 싶나?
아, 참기름 있었잖아.
아네? 밥 하네?
아니가?
기억이 안 나.
내 참기름 들고 올까?
참기름 어디 있는데?
저거 아니야?
양념 소스다.
그럼 우리 이대로 enjoy 하자. 우와, 야, 진짜 맛있겠다 보다. 갑자기 왜?
앞산 터미널이잖아 여기.
아니다. 저 계단을 끝에 올라가면 절이다.
소희가 만든 도시락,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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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쓰레기는 여기에 버리세요.
정상 가야지, 맞지? 난 그 앞산 그거 보러 왔다니까.
오빠 그 비닐봉지 까봐.
그 얘기 마.
역시 좀 많다.
요즘은 진짜 무리한.
야, 여기 다 내밀어봐.
그냥 먹으면 안 될까?
그거 먹어야겠다.
어.
야, 나 귤 손으로
하는 방법 모르나 유림아. 그래.
우와, 진짜. 어, 이런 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제 내려갑시다.
레고!
조심하.
내가 성수동에 맛있는 집 알려줄까? 서울 성수동. 소문난 감자탕집.